16호 배용순 환자는 오늘 오후에 퇴원 예정입니다. 내과에서 트랜스포트 한환자있지 네, 14호 현지동 환자입니다. 어퍼자아이 블리딩이에요. 수술 스케줄은? 아직 수술 동의서를 안 받았나봐요. 자, 밥 먹고 갑시다 우리 사들한번 타요. 오랜만에 어 중국 요리 좀 시켜 먹자고요. 아니, 너는 어떻게 되는가? 그렇게 사인심이 많니? 무슨 얘기 그렇게 좋아해? 얘이거안했으면뭐 예, 했을까? 여자도 박사 그 뭐라 그러니? 어, 맞아. 꽃 빼. 너 그거 있을 거야. 맞은 <laughs> 음. 선생님은요, 일하는 것까지 꼭갈배부로정해서적된다니까요 어. <laughs> 그래서 할 거야, 안할 거야? 쉬지 말 하죠. 가만히 있어봐. 그, 이왕 그린 거. 한번 타지 마. 응. 음. 아, 할 거야, 예말 거예요? 어? 다들 할 거면서 무슨 말들이 그렇게 많아. 자, 빨리 골라요. 아이고, 깍깍 가만, 가만. 아니, 그 무슨 사다리가 이래? 응? 이 등수도 없고, 한 사람이 몽땅 내는 거야? 아, 째쩨하게 얼마나 된다고 그걸 나눠서 내요? 까짓 거 기왕 하는 거한 음. 사람이 왕성 쏴야지. 역시 마상입니다, 그래. <laughs> 그래도 5만 원이면 너무 커요. 내일 줄 생활비인데. 실은 빠져라. 식당 가서 백반이나 먹고 와. 할게요. <laughs> 빨리 빨리 골라요 어? 나 4번 3번 3번, 3번. 3번? 4번 5번 4번. 3번, 4번. 3번. 4번. 저 그거 나도 끼면 안 될까요? 네? 어차피 저 밥은 먹어야 되는데 <laughs> 아, 뭐안될건 없죠 번호 하나만 그리면 되니까 <laughs> 아 그럼 나 1번입니다 <laughs> 뭔가 있어 엄청난 사연이 있는 게 틀림없어 <laughs> 형손 그 봤어요? 어? 손이라니요? 손가락 두개가 잘려있어요. 그게 어째서? 아니, 그게 아니지. 아니, 말로만 듣던 그거 아니야? 그 왜? 도박판에서 그런다잖아. 크. 에이, 에이, 그건 영화나 만화에서 나오는 얘기 아니 야, 야, 우리가 영화 같은 현실을 경험한 게 어디 한두 번이냐? 아까 글자들 말이야. 생각하면 정말 이상하잖아. 너 혹시 하바나라는 영화 봤어? 거기에 로버트 레트포드가 주인공으로 나온단 말이야. <laughs> 진짜 승부사지. 이 팔뚝에 이만한 흉터가 있는데 그 안에다가 다이아몬드를 박아가지고 다니는 거야. 왜? 아이, 왜긴 왜야. 마지막 승부를 위해서지. 언제 있을지 모를 큰 팔을 대비하는 거야. 크, 정말 멋있지 않니? 어? 그 사람도 이몸 어딘가에 이만한 다이아 하나쯤은 박아가지고 다닐지도 모르지. 음. 에휴, 영화 같은 소리 하네. <laughs> 형은 도박이 얼마나 끔찍한 건지 몰라서 그래 난 어렸을 때부터 지겹게 봤다고 그때보다 당당청 막장까지 쫓겨온 사람들이 막장보다 더 시커먼 나락으로 빠지는 걸 수도 없이 봤다고 야 그거야 게임에진 사람들 얘기지 나 같은 승부사한테 어림도 없는 얘기지 짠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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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�짠짠짠짠짠짠짠짠짠 <laughs> 짠짠짠. 아야! 아야! 이 짭병이! 그럼 이제 선생님하고 마스터둘중 선생님 하나네. 뭐야? 해봐. 어떻게 까요 내가 먼저 탈까요? <laughs> 네, 뭐 그러시죠. 님 화이팅. 짠짠짠짠 짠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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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 뭐 주세요 강선생 초음은 시켜라 그래그래 행운 각이더 잘하는데요 초원은 이거 빨리 죽이나요? 어, 예, 뭐 예. 응. 아, 어? 저, 저, 거 먹을까? 자취찮자취찮아 괜찮아, 괜찮아, 괜주아괜찮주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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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괜찮아, 괜찮려 괜찮아, 아 괜찮아, 괜아아 ハハハハ。<laughs>